이거 죽으신 분들 포탈에서 리그 해와도 되고, 근데 그게 더 늦을 수도 있어. 어차피 한큰 차이. 여기 핑. 컴 컴. 디스로안크좀 해줄 수 있어요. 웨이 웨이 홀드 홀드. 봉고디 봉고디 봉고디. 웨디펜디 웨이. 헨신 골렘. 현싱 골렘이에요. 아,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. 이거 해놓자. 제가 제가 줄게요 잠깐만 아씨 아, 아, 바닥 좀 와인다. 찍어줄게요. 아, 여러분 웨이, 여러분 저 보세요. 큐리 밤도 있대. 나 봐, 나 보고 포지셔닝 해줘야 돼. 여러분 사우스로 얘네가 초크 들어올 수밖에 없게 좀 사우스로 와줘. 오케이 웨이트 홀드 홀드. 우리는 가지마. 안 가면 은 맞을 일도 없잖아. <laughs> 이거 동고디. 우리... 아케인 Q3로 공성포견지 좀 해줘야 될것 같아요. 공성포 또 있을게. 있어? 네, 공성포. 있어만좀 뒤로 빠졌죠. 그러면 만남만 주는 쪽과 그럼 사우스 해보자. 얘네 배머 많아요. 배머네 개예요. 친놈들이나. 어 브로스도 있고. 파이팅 파이팅. 아요 여러분들. 여러분 녹저스샬로스원샬로샬로샬로샬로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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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컴컴컴컴컴컴컴컴 이탱들도 <laughs> 저희 딜러들 로브 딜러예요. 컴 이스트, 스트스트스트 지들이 오게 치고 싶으면. Good. Good. 아, 그가 조심해 그아 맞은 사람. Good. 여러분 Good. 웨스트 하세요. 샬로우 3샬로샬로샬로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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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 아. 아버님, 다이에요. 저 콜해 주셔야 돼요. 런런야 돼, 돼, 다 좋았어. 이 그, 그, 확인. 뭐야 이거?